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칼국수 가정간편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칼국수 가정간편식은 제가 2년 전에 시작을 했어요. 이제 한 2년 조금 지났네요. 그때 당시 생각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요식업에 큰 변화가 일고 있었습니다. 뭐 크게 이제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이 있는데요. 외부적인 요인이라 하면 이제 경기 침체가 지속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정부 시책 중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 전에도 이제 뭐 김영란법이다 해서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그 후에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최저임금 문제가 이제 있었고요. 주 52시간 근무, 그런 요인들, 외부적인 요인들 때문에 이제 외식업 전반적으로 좀 그 침체가 돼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저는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그 내부적인 요인이 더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첫째는 가정간편식, 그러니까 home meal replacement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달 부분, 배달, 그 두 가지가 큰 그 어떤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외부 환경은 항상 그 외부 내부 환경은 변화하고 있고, 그 환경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그 기업의 성패가 달려 있다고 봅니다. 우선은 어떤 환경의 변화를 그 미리 예측을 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미리 준비하는 거, 이제 그런 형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는 뭐 그렇게까지 그 선제적이지는 않다 하더라도 큰 환경의 변화에 순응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겠죠. 제일 안 좋은 부분은 그런 큰 변화에 역방향으로 가면은 그건 참 곤란해요. 그렇게 되면은 뭐 우리가 많은 예를 듣지 않습니까? 그 스웨덴의 노키아도 그랬고요. 오늘날 LG가 저렇게 스마트폰에서 고전하는 이유가 초기에 그 스마트폰의 그 큰 흐름의 변화를 읽지를 못하고 그 기존에 잘 나갔던 기존의 핸드폰에 익숙하다 보니까 오늘날 지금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죠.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laughs> 돌아와 가지고요.
가정간편식이라는 것은 마트에 가보시면 대형마트 같은 데나 요새는 가까운 집 부근의 마트에도 진열되어 있는 게 가정간편식이 참 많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입니다. 주로 대기업들이 이제 만든 거죠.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해 드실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 가정간편식의 중요한 게 간편하게 조리한다는 것 말고도 신선한 재료가 이제 제공이 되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마트에 그냥 진열되어 있다가 손님이 필요한 경우에 가져가면 그건 신선도하고는 물론 그 전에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 때 그런 부분은 많이 감안을 해가지고 이제 고도의 기술을 개발할지는 몰라도 근데 신선도가 아무래도 떨어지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 가정간편식이라는 게 이제 돌풍을 일으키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그 분들이 밖에서 외식을 한다는 게 보다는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해 드시는 주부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게 큰 변화였었고요. 그 가정간편식은 지금도 계속 그 시장 자체가 이제 커지고 있고, 또 하나의 큰 변화는 이제 배달이라고 봅니다. 배달. 우리는 배달의 <laughs> 민족이 아닙니까? 배달의 민족. 전통적으로 우리는 배달 문화가 오래전부터 있었죠. 이제 그 당시는 이제 주로 중국집이랄지, 그 피자집, 이제 치킨집, 이제 그런 쪽에서 주로 이제 전화로 주문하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업체에서는 열심히 배달하면서 전단지를 붙이고, 이제 그런 거였죠. 들리는 말에 의하면 옛날에 중국집이 이제 거래가 될 때, 이제 주인이 바뀔 때 전화번호가 얼마나 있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바뀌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배달하는 음식이 이제 제한이 됐었죠. 한정돼 있었죠. 이제 그런데 이제 몇 년 전부터 큰 변화가 이제 모바일 시대죠. 모바일 시대. 전화가 아닌 이제 모바일로 인해서 집에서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다가 여러 검색을 했다가 리뷰 보고 그다음에 주문하고 그럼 바로 오고 그런 시대가 됐죠. 배달의 앱이 엄청 또 큰 영향을 미쳤고요. 그래서 배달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건 우리나라만의 특색은 아니고요. 저 세계적인 변화라고 보여집니다.
그 전에 이제 또 이런 요새 이 모바일 시대의 배달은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전에 같으면 어떤 배달 맛집으로 소문나기 위해서는 몇 년이 걸렸죠. 뭐 한 5년 뭐 계속 전단지 붙이고 뭐 그랬지만은 최근에는 그 모바일 시대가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그 스마트폰에 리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인터넷 쇼핑에서 뭐 구매를 하시든 아니면 배달앱에서 하든 아무튼 리뷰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 리뷰가 좋으면 그리고 리뷰가 좋다는 건 이제 그 경쟁력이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종전에는 한 몇 년 걸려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가게가 이제는 몇 개월이면 이제 정착이 되고 그렇게 됐습니다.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 가정간편식하고 배달이라는 으로 이제 작용을 했었고, 저는 2년